A 합 B라고 표현하는데요. A 집합과 B 집합의 원소를 모두 합친 경우를 얘기하는 표현입니다. 그리고 A 컵 B라고도 얘기하고 A 교 B라고도 얘기하는데, 이 경우는 A, B를 동시에 만족시키는 원소들만 이야기를 합니다. 그리고 A 여집합은요, A라는 집합을 포함하지 않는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A 빼기 B는요, A라는 집합에서 B라는 집합을 제외한 이 부분을 이야기합니다. 연산의 성질 중에 몇 가지 중요한 것들 중심으로 연산의 성질에 대해서 공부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B라는 집합이 A라는 집합을 포함할 때 다음의 경우를 만족합니다. 뭐 이런, 일단 이런 상태라고 생각해야 되겠죠. 그러면은 두 개의 합집합은요, B가 되겠죠. 두 개의 교집합은요, A가 됩니다. 그리고 두 집합의 여집합 사이의 관계는요, 이제 여집합 사이가 되면은 반대가 되겠죠. 여집합의 여집합은요, 자기 자신이 되겠죠. 그리고 차집합 관련해서 여러 가지 모양이 가능한데요. 차집합인 이 부분을 뜻하는데, 그러면은 지금 이러한 표현으로도 차집합을 표현을 많이 합니다. A라는 집합과 B라는 집합의 여집합의 교집합은 이 부분이 되죠. 여러분들 직접 그려보시면 확실히 확인이 되실 텐데, 따라서 차집합을 이런 식으로도 표현을 많이 한다는 사실을 확인해 주시고요. 뭐 이런 식으로도 표현이 가능하겠네요. 두 개의 교집합을 빼는 거죠, A에서.
집합의 연산 법칙에 대해서 공부를 해볼 텐데요. 그러면 지금 합집합의 의미를 알았을 텐데요. 이렇게 해서 확인하는 원소들과 이렇게 확인하는 것은 결과가 같겠죠. 괜찮습니까? 교집합인 경우도 마찬가지일 거고요. 그리고 이러한 경우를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합집합과 교집합에 대한 교환 법칙이 그러니까 집합에서 집합의 연산에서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결합 법칙은 두 개의 합집합을 구하고요. 그리고 합집합을 구한 것과, 그러니까 지금 무슨 얘기입니까? A, B 합집합을 구한 이후에 C와의 합집합을 계산하는 것, 그리고 B와 C의 합집합을 계산을 하고 A의 합집합을 계산하는 것이 결과가 같아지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경우는 이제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 라고 얘기를 합니다. 교집합에 대해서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먼저 계산을 하고 C를 계산을 하나, B와 C의 교집합을 계산하고 이렇게 계산을 하나 결과가 같습니다. 이 경우 결합 법칙이 성립한다라고 얘기하고요. 그리고 이제 분배 법칙이 실제로도 많이 이용이 되고 조금 표현하기가 헷갈릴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돼 있는 것을 분배 법칙이라고 하면은 여러분들이 알고 원래 숫자 계산할 때는 마찬가지로 이렇게 계산을 해주는 거죠. 따라서 A 교 B의 합집합 A 교 C가 될 텐데요. 하나만 먼저 더 적어 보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성립을 합니다. 그럼 어떻게 처리가 되나요? A 이렇게 생각하셔도 좋아요. 먼저 이렇게 다 쓴다. 자연스럽게. 그러면은 이렇게 되는 거죠. 그리고 이 합집합 기호가 두 번 걸리는 거죠. 이렇게. 그러면 지금 이러한 지금 분배 법칙이 실제로 성립하는지를 우리가 벤 다이어그램으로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뭐 두 개 다 안 그리고 밑에 것만 선생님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상태에서 비씨의 교집합과 A의 합집합은 지금 이런 모양이 되겠죠? 이건 어떻게 됩니까? A, A와 B의 합집합은 여기겠죠? A와 C의 합집합은 여기겠죠? 그럼 두 집합의 교집합을 확인하면 어디가 됩니까? 확인하면 A는 둘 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 A가 포함이 둘 다 포함이 되어 있고 B, C의 교집합 부분이 둘 다 포함이 되어 있네요. 따라서 지금 바로 계산한 것과 분배 법칙을 사용한 것이 결과가 같은 것을 알 수 있고 이게 성립한다. 그리고 이 위의 식도 마찬가지로 성, 그림을 그려서 성립하는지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에 드 모르간의 법칙이라고 합니다. 보시죠. A 합 B의 일단 이렇게 외워주시면 좋아요. 이렇게 걸리고 가운데 것이 바뀐다. 교집합 이렇게요. 그러면은 마찬가지로 이런 경우일 때도 걸리고 가운데 것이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실제로 이런 드모르간의 법칙이 성립하는지 이번에도 벤 다이어그램 그림으로 그려서 한번 확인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합집합의 여집합이므로 이 바깥쪽 부분을 뜻하겠네요. 그러면 이 부분은 일단 A의 여집합은 여기겠죠. 그리고 B의 여집합은 여기겠죠. 그러면 두 집합의 지금 교집합은 어디입니까? A, B의 바깥쪽 부분이 되죠. 따라서 지금 결과가 같은 것을 확인할 수 있고요. 드 모르간의 법칙이 성립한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집합 에이비씨가 있는데요. 에 대하여 다음의 식이 성립하는 것을 집합의 연산 법칙을 이용하여 보여라. 그럼 지금 이 식이 성립하는 것을 우리는 일단 그림을 통해서 먼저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A에서 B를 빼면은 이 부분이죠. 그리고 A에서 C를 빼면 이 부분이죠. 그럼 두 부분의 합집합은요, 이 부분이 되죠. 그럼 지금 A에서 B, C의 교집합을 빼는 것과 결과가 같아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죠. 괜찮습니까? 그래서 이 내용이 성립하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 다음과 같이 연산 법칙을 이용해서 빠르게 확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차집합은 교집합의 여집합 이렇게 바뀔 수 있죠. 교집합의 여집합으로 바꿀 수 있고요. 이 상태에서 분배 법칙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이 적을 수가 있습니다. 괜찮습니까? 그 다음에 드 모르간의 법칙을 이용해서 이렇게 적을 수 있죠. 지금 이렇게 이 내용이 이렇게 바뀔 수 있다는 게 드 모르간의 법칙이었죠. 이 상태에서 금방 전에 확인 또 차집합을 썼던 것처럼 이와 같은 형태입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형태가 되면은 지금 A 빼기 B라고 쓸 수가 있는 거죠. 지금 A, B 이렇게 볼 수가 있죠. 따라서 A 빼기 B에 이렇게 바꿀 수가 있습니다. 결국 같은 식이 나오는 것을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